오.
아! 아, 환자!
뭐?
그거 누구 거예요? 누가 거예요?
나와야 돼. 금.
금. 와?
조선시대?
조선시대?
아니!
조선시대!
조선시대 뭐야?
조선시대?
왕이잖아, 왕.
왕! 왕!
임금 왕.
임금왕!
네모 뭐야?
네모? 이거 말이야? 비읍.
이거 뭐야? 입술. 술을 빼.
입.
응.
입. 구. 입구. 입구. 하, 일, 두, 이. 석삼.
조용히 조용히.
불화. 불수. 나무목.
날.
날, 월.
아니야.
뭔데?
이, 이, 이에, 이응이랑 이 붙어. 이랑 이 붙어. 이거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왜, 왜? 왜, 왜, 왜? 어디에? 조용히, 조용히.
몰라요, 저는.
조용, 조용. 조심해. 뛰지 말고 그러니까 안. 더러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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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테스트 한번 해봐, 조용.
너 찍어.
찍을게요.
너 찍어.
응. 지금 양치해.
아니, 찍지 말라.
시.
양치하고 와.
음, 맛있다.
장갑. 자, 그다음.
엄마, 저번에 우리 집에 뽀로로 좀 같이 먹으면서 맛있게 만들도록.
엄마 주가 있잖아요. 김을 잘라가지고 눈 만들고 싶어.
저도요.
아, 시원아, 뭐해. 이제 요거 만들었어요. 요거 세 개 만들었어요. 이거 바, 벌써 세 개째요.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잘 안 돼? 너 왜 이렇게 빨리 만들어?
시원이?
어. 누나 이기려고 그랬지, 너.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까보다 손이 빨라졌어?
그냥.
아니, 너 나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
어, 시원이 이제, 이제 여섯 개 다 만들어.
일, 이, 삼, 사, 오, 육. 나도, 나 일곱 개.
나 일곱 개라고?
이제, 나 이제 일곱 개야.
나 이제 몇 개째인데? 나 이제 몇 개째인데?
너? 너? 너?
누나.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너무 시원해. 쭈그리셨어. 와.
그럼 얼굴 모양이 나오겠지? 더 세게. 그렇지.
도와줄까?
아, 도와줘. 엄마, 이거 어때요?
엄마, 조금 흘렸는데 괜찮죠?
어.
이 정도?
전기체.
안 보여요, 잘.
열어봐, 열어봐. 그냥.
괜찮아요?
아, 갑자기 바꾸자. 아, 아, 아.
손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음! 엄마, 저번 엄마가 만든 것보다 우리가 만든 게 더 맛이 최고야.
진짜?
나 먹어봐.
응.
떡볶이 먹어봐주세요. 좀 매콤한데 맛있다. 그죠?
들어봐.
잘 봐봐.
안 보이나? 꼴딱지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어디 묻을게. 지금 떡볶이 국물이 묻었는데.
시원아, 봐봐. 옆에 줘봐. 들어봐, 이렇게.
아니야, 고개 숙여봐.
어디 묻었나요?
머리카락에.
누나가 튀겼잖아, 누나.
뭔 소리야?
어, 누나가 튀겼어.
누가 죽인 거야?
이거.
아, 나 그냥 이렇게 뺐어. 내가 어떻게 이렇게 뺐어? 아!
떡볶이 사는 사람들, 나 발가락아 붙어.
내, 내 발가락.